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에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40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에 이스라엘 사람 3,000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2,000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1,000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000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벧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이제 사울이 왕이 된 후 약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어요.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사울 왕이 어떻게 왕의 권위를 회복했습니까? 왕이 됐지만 알아주지 않았죠. 근데 적들이 쳐들어왔을 때 사울이 담대하게 그들과 맞서 싸워서 이겼을 때 백성들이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며 권위가 서게 되었어요. 근데 2년 전 일이에요. 2년 전 일. 그러니까 사울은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아, 이제 백성들이 나를 인정해 줘야 될 텐데. 그렇죠? 사울의 관심사는요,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기 원하는 것이 그의 관심사였어요. 그러니까 뭘 하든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가 이게 이 사울의 가장 큰 관심사였다라는 거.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가 아니에요. 사람의 인기를 얻고 그걸 경험해온 사울은 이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여긴 거죠. 근데 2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그 전쟁에 대해서 잊어져 가요.
예. 근데 사울은 다시 인기를 얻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사울이 택한 게 뭐냐면요. 1절에 보면 사울이 왕이 될 때 30세예요. 그가 이스라엘 다스린 지 이제 2년이 지났습니다. 그 전쟁도 2년이 지난 거예요. 왕이 되자마자 전쟁을 했었으니까. 근데 이 사람이 뭘 하냐면 2절에 이스라엘 사람 3,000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2,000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1,000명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 각기 장막으로 보냅니다. 어떤 면에서는 처음으로 군사 3,000명을 거느린 왕이 되었어요. 사울 왕은. 이때까지 뭐 어떤 사사도 이만큼 자기 군사를 거느린 적은 없었어요. 사울은 3,000명을 거느렸는데 3절에 보니까 요나단이 겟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블레셋과 전쟁을 일으킨 거예요. 가만히 있는 블레셋과 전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그 전쟁을 하려고 한 거예요. 왜요? 이걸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자기가 인기를 얻고 싶어서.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 사울은 이런 전쟁 앞에서 기도한 걸 보지 못해요. 기도하지 않아요. 자기 인기를 위해서 하다 보니까 자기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것 같아요. 군대 3,000명을 거느리니까 뭐 대단한 것처럼 생각되는 것 같아요. 기도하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아요. 사울이 왕이 됐을 때 첫 번째 전쟁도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신 거거든요. 사울도 알아요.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신 걸. 그래서 자기의 권위를 세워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왕으로 권위를 세워주기 위해서 전쟁에 이기게 하지 알아요. 근데 그렇게 이긴 전쟁을 이렇게 곱씹고 자꾸 얘기하다 보면요, 결국에는 어떤 쪽으로 가게 되냐면 내가 그래도 뭔가를 했다라고 생각해요. 아, 내가 그때 겁없이 내가 왕으로서 싸우자 했기 때문에 이긴 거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죠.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이 참 무서워요. 처음에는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막 간증하고 다니지만 시간이 지나면 가만히 들어보면 내가 뭐 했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바뀌는 것처럼 이제는 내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됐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결론으로는 내가 뭔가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해요. 예. 이제는 나에게 군사 3,000명도 있어요. 어느 누구도 이스라엘에서 어느 리더도 가져오지 못할 그 정규군 3,000명을 내가 가지고 있다. 그러면서 싸운 거예요. 기도도 하지 아니하고, 기도도 하지 아니하고 싸워요. 예. 근데 전쟁은 시작했어요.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에게 온 땅에 나팔을 불면서 모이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을 때 4절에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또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함을 듣고 그 백성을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이제 3,000명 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같이 싸우려고 모였죠.
여러분들 이게 더 무서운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 어떤 일을 벌였는데 잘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더 무서운 거거든요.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고 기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느껴지고 하나님을 의지할 필요가 없다라고 느껴지게 만드는 부분이 이게 더 무서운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모였어요. 근데 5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에요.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규군이 3천이에요. 3천이에요. 그것도 2천, 1,000명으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블레셋은 병거만 3만이에요. 마병은 6천 명이고 백성은 해변에 모래같이 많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모였지만 여러분들 이 병거만 3만이면 할 말 다 한 거예요. 지금을 하면 소총 들고 있는 사람에게 탱크만 3만인 거예요. 뭐 전쟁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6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어버립니다. 두려운 거예요. 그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워서 숨을 만한 곳에 다 숨어요. 근데 7절에 어떤 사람들은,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가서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블레셋과 멀리 떨어진 강을 건너가지고 도망가 버린 거예요. 예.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떨어요. 두려움 속에 있어요. 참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2년 전에도 이길 수 없는 전쟁에서 이겼잖아요. 그때도 두려움에 떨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셨잖아요. 이제는 믿음이 생길 만도 한데, 예, 이 두려움을 떨쳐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나님 지키심 속에서, 예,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셨고 우리를 승리케 하시고 도와주시는데 우리는 너무 떨고만 있는 것은 아닌지, 세상의 문제 앞에서, 세상의 앞에서 떨고만 있는 우리의 모습은 없는지를 우리가 돌아보길 원해요. 이 두려움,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얘기하시는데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문제만 보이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런 모습은 없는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담대하게 일어설 수 있는 우리들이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근데 문제는 8절에 보니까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 흩어지는지라. 그렇죠? 이제 믿을 거라고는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해야 되는데 사무엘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리더도 떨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전쟁에서는 사울왕은 떨지 않았어요. 사울왕은 믿음으로 일어섰거든요. 근데 이 두 번째 전쟁은 리더도 떨기 시작합니다. 리더도 떨어요. 그러니까 하지 말아야 될 결정을 해나가는 거예요. 왜 떨까요? 첫 번째 전쟁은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신 걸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힘을 입었고 하나님 내 편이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근데 두 번째는 자기의 인기를 위해서 일으킨 전쟁이거든요. 예? 거기다 기도도 하지 않고 일으킨 전쟁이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에 떨 수밖에요. 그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 찾지만 문제는 사무엘이 안 오는 거예요. 제사를 드려줄 사무엘이 오질 않는 거예요. 백성들은 흩어지는데. 그러니까 wrong choice라죠. 뭐예요? 9절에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려요. 왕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제사장이 하는 일이에요. 사무엘이 하는 일이에요. 사울도 알고 있었어요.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근데 자기가 그 일을 해요. 예. 하지 말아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에요. 예. 자기가 하면 안 되는 일인데 사울이 조급함에 두려움에 일을 저지르죠. 그래서 10절에 번제를 드리기 마침에 사무엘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딱 때맞춰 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늦은 게 아니에요. 7일 만에 올 사람이 딱 7일째 온 거예요. 7일째. 근데 그거 못 기다리고 자기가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무엘이 딱 오자마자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무엘이 모르는 게 아니에요. 이건 마치 가인이 죄 짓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가인아 너 뭐 했냐? 아벨이 어딨냐? 알고 물으신 거랑 똑같아요. 왜 이런 질문을 사울에게 했을까요? 회개할 기회를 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근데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막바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변명하고 있는 거예요. 회개했어야죠. 회개했어야죠. 자기가 두려움에 너무 조급해서 죄를 졌습니다. 회개가 아니라 변명하는 거예요. 예, 바로 이것이 문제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혹시 우리는 사람 눈치 보면서 인기를 얻기 위해서 기도도 하지 않고 어떤 일을 진행하는 부분은 없습니까? 사람의 시선이 너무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우리는 두려움에 떨고 있는 모습은 없어요? 하나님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두려움에 떨기 때문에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없는지를 돌아보길 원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죄를 지적하실 때 우리는 변명하지 말고 바로바로 회개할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가 의식하며 살아야 되는데 혹시 사람의 시선, 사람의 인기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없는지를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지 아니하고 어떤 일을 벌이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없는지를 또 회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고 하나님의 역사 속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문제만 보이고 하나님 보이지 않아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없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움에 떨다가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을 행하는 그런 모습은 없는지를 항상 질서의 하나님, 하나님의 뜻에 맞춰진 삶을 살아갈 줄 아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또 그렇게 살지 못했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할 줄 아는, 변명하지 않고 회개할 줄 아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